안녕하세요. 팜카페 꿈팜입니다. 오늘은 커피 원두 중에 피베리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피베리란 사실 불량두입니다. 커피체리 한 개 안에 한 개의 씨가 들어있는 것을 피베리라고 하여 꼭 파달만 하답니다. 커피체리는 커피나무에서 열매가 열려 커피체리 안에 세 개의 씨가 들어있으면 삼각두라 하고, 커피체리 안에 한 개의 씨가 들어있으면 피베리라고 하여 파달만하게 들어있는 것입니다. 이 피베리는 과거에는 불량두로 모두 버리게 되었답니다. 그랬는데 어느 날 커피 수입상이 이 버려지는 피베리를 모아 로스팅하여 마셔보니 좀 색다른 커피였나 봅니다. 그때부터 피베리가 유통되었다고 하네요. 꿈팜의 커피 온실입니다. 꿈팜에는 커피나무가 자라고 있어요. 커피나무에서 커피가 열매가 열려 자라는데 보통 커피 체리에는 두 개의 씨가 들어있어 자라게 됩니다. 그러나 커피 가지 끝에서 자라는 커피 체리는 작고 커피 열매가 하나가 들어 자라게 되어 이 작은 열매에서는 한 개의 씨가 나와 이것을 피베리라고 하지요. 피베리에서 핸드픽하여 골라낸 불량두입니다. 외눈박이 나라에선 두 눈을 가진 사람이 비정상이듯이 비정상인 피베리에도 또 불량두가 있어요. 피베리에서 보통 골라내는 불량두는 삼각두가 많이 들어있고 속이 비어있는 생두 또는 썩은 생두나 곰팡이난 생두, 그리고 깨진 생두를 골라냅니다. 핸드픽하여 불량두를 골라내는 이유는 원두에서 커피 맛이 깔끔하고 정상적인 본연의 맛이 나게 하기 위해서랍니다. 만약에 덜 익은 생두를 넣으면 풋풋한 맛이 나고, 과하게 익은 커피 생두가 들어갔다면 발효된 맛이 나겠지요. 또한 썩거나 곰팡이가 난 커피 생두가 들어가면 커피 맛을 해치게 되는 것입니다. 왼쪽에 정상적인 생두이고요. 오른쪽에는 피베리입니다. 두 개가 차이를 본다면 생두는 반달처럼 납작하고요. 피베리는 파달처럼 동그랗지요. 그 뒤에 있는 것이 불량두입니다. 피베리 커피 로스팅을 해보겠습니다. 피베리 커피 로스팅 중입니다. 현재 피베리가 로스터에서 로스팅 되고 있네요. 부대의 총소리와 함께 피베리가 1차 팝이 터지고 있답니다. 1차 팝은 커피콩 속의 수증기의 압력을 못 이겨 팝콘 터지듯이 팡팡 터지면서 커피콩이 터지게 된답니다. 총소리가 시끄럽네요. 피베리 한 배치가 로스팅돼서 나왔고, 지금 한 배치는 로스터에서 로스팅 중입니다. 커피가 맛있어야 하는 것은 로스팅을 잘해야 하지만, 그보다는 첫째는 커피 생두가 좋아야 합니다. 가격이 비쌀수록 좋은 것이지요. 두 번째로는 로스터가 좋아야 합니다. 수천만 원짜리 로스터가 있고 100만 원이 안 되는 로스터가 있답니다. 물론 로스팅을 잘해 커피를 잘 볶는 기술도 필요하지만, 생두가 좋아야 하고 로스터가 좋아야 하는 것이 그보다 먼저입니다. 피베리 생두와 로스팅된 피베리 원두입니다. 피베리 생두는 알싸한 향이 나지만 로스팅되어 원두로 볶아지면 커피의 맛이 비로소 나게 된답니다. 커피의 맛이 나는 이유는 생두 속의 당분이 로스팅 중에 열에 의하여 캐러멜화 되고 당분과 단백질이 마이야르 반응을 통하여 멜라노이드가 생성되기 때문이랍니다. 커피 원두는 로스팅된 지 3일 이후 일주일일 때 가장 맛이 좋고 그 이후론 서서히 맛이 떨어지게 된답니다. 그러므로 커피는 원두를 일주일에 한 번씩 사서 드셔야 신선한 커피, 맛있는 커피를 드시게 되는 것이지요. 감사합니다. 팜카페 꿈팜이었습니다.